존경하는 내빈 여러분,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이신 황해도 장수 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회를 맡은 황해도 담당 이지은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황해도 장수도민증 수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이어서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과 제국 부조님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다음으로 장수도민증 수여와 축하금 전달이 있겠습니다. 장수도민증 해주시 윤대영 위 어르신을 이천이십오 년도 황해도 장수도민으로 선정하고 만수무강을 기원하는 황해도민의 마음을 담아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구일 황해도지사 기덕영. 축하드립니다. 부상으로 기념 컵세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만 어르신들의 편의를 위해 별도로 자리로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장수도민증 사리원시 이숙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시장 군수단의 축하금도 전달하겠습니다. 장수도민증 벽성군 박춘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르신께서는 백일 세이십니다. 장수도민증 연백군 장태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금도 함께 전달하겠습니다. 장수도민증 금천군 박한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장수도민증 평산군 김용도.
아니 아니 영상 찍어야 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영상 찍어야 돼, 영상.
장수도민증 장영군, 아, 신계군 이찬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장수도민증 장영군 김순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장수도민증 송화군 권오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농사짓다.
장수도민증 은율군 신성덕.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장수도민증 안악군 강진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장수도민증 신청군 김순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장수도민증 재령군 박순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장수도민증 황주군 김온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장수도민증 봉산군 정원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장수도민증 서흥군 이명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장수도민증 수안군 정인흑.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장수도민증 곡산군 현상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장수도민증 옹진군 김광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금과 함께 전 이어서 기덕영 황해도지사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존경하는 황해도 장수도민 여러분, 내빈 여러분, 먼저 우리 황해도 삼 개 시 십칠 개 군의 최장수 도민으로 이 자리에 참석하신 어르신들께 축하와 축복 그리고 만수무강을 기원합니다. 어르신들께서는 육이오라는 동족 상잔의 어려운 세월을 겪으시고 이남에 정착하시어 대한민국이 선진국 대열에 서는데 크게 이바지하셨습니다. 오늘 장수도민증 수여식은 칠십여 년이라는 기나긴 분단의 세월 속에 고향 그리움에 대한 작은 위로이며 그동안 고향 사랑과 애향활동의 노고에 대한 작은 정성어린 감사의 표현입니다. 또한 이러한 행사를 통해서 후세대들은 어르신들을 공경하고 한 번 더 고향을 생각하며 어르신들을 잘 받들어 애향사업에 더욱 열심히 노력하, 노력을 하자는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존경하는 장수도민 여러분, 요즘은 백 세 시대라고 합니다. 건강하신 백 세 어르신들의 공통된 장수 비결은 대부분 독립적이고 활동적인 삶을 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장수 어르신께서도 활동적인 삶을 살고 계신 듯 합니다. 기약은 없지만 고향에 가시는 그날까지 건강을 유의하시어 꼭 고향에 가보시는 날이 오기를 우리 모두 노력하고 또 기대하겠습니다. 가정의 건강과 행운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욱환 시장군수협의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셨습니까. 제이십이 대 황해도 시장군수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는 이욱환입니다. 이렇게 장수하고 계신 일 세대 어른들을 모시고 이천이십오 년도 황해도 장수 수여식을 하는데 굉장히 영광이고 여러분 건강하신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상당히 흐뭇합니다. 장수도민증 수여식은 잘 아시다시피 금년이 사 년 차로서 우리 황해도에 계신 어른들한테 우리들이 존경하는 의미로 이 일 점 오 세대, 이 세대 후계 세대인 사람들이 전부 다 이걸 만들어갖고 시군별로 지금 시상을 하고 있습니다.
부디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어, 말씀대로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통일되는 그날 고향 땅을 보실 수 있도록 항상 건강하고 후세들도 존경과 여러분 이런 자리를 많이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우리 황해도 도민들 전체 발전과 건강을 기원하면서 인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르신 고향집 위치 찾기 시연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황해도 사무국장 정민선입니다. 내 고향이 어떻게 위치해 있는지 그 그림으로나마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 어르신들이 기억하고 있는 옛 주소를 부산 국가기록원의 지도를 요청해서 북한개발연구소에서 위도랑 경도 좌표를 추출하여 구글 맵에 대입하였습니다. 재령군의 박순전 어르신의 고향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박순전 어르신은 황해도 재령군 남율면 야두리 칠백오십육 번지의 국가기록원에 현존하는 지도입니다. 구글 지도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어, 마을이 있다. 집은 없고. 어, 깔끔하네.
다음은 해주시 윤대녕 어르신의 지도입니다. 황해도 연백군 추화면 월악리 사백칠십오 번지의 현재 위치를 찾아가 보겠습니다.
없어. 집도 없어. 다 깎아갖고 집이 없. 농부가 됐네, 농부가. 응.
다음은 금천군의 박한원 어르신의 고향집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황해도 금천군 금천면 가련리 칠십구 번지입니다.
여기가 좀 낫다. 풀이 많네. 오, 여기는 풀이 많다.
이렇게 지도로나마 아쉽지만 고향 땅을 한번 가봤고요. 빠른 시일 내에 통일이 돼서 어르신들 모시고 황해도를 갔으면 하는 작은 소망입니다. 어르신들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
다음은 황해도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어르신들이 고령이시기 때문에 앉아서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촬영하겠습니다. 그 뒤에 분들 축하의 박수 한번 쳐주시겠습니까?